왜 사나 이런 생각하지 말고, 왜 사나 생각할 필요 없어요. 내가 살고 싶어서 사는 게 아니고, 살려고 하는 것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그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내가 갓난아기 때부터 갖고 있던 거예요. 그게 새로 생긴 게 아니고, 내 마음이 약하니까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생겼구나 이렇게 판단이 될 뿐이지, 원래 갓난아기 때부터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똑같이 갖고 있었어요. 그게 이제 젊음이라는 큰 에너지 때문에 얘가 덮여 있었던 거지. 두려움이. 근데 나이가 먹으면서 이제 기가 약해지니까, 이제 힘이 약해지니까 이게 이제 보이는 것 뿐이에요. 원래부터 있던 거예요. 새로 생긴 게 아니고. 그러니까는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으면 우리는 살려는 힘이 안 생겨요. 삶에 대한 강렬한 희망이 안 생긴다고, 이 두려움이 없으면. 그러니까 내가 삶에 대한 가장 강력한 희망은 이코르 죽음이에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야. 다른 게 아니야. 에너지가 같은 거라고. 그러니까 죽음에 대한 내가 생각이 자꾸 들어온다 그래서 전혀 부정적으로 생각할 필요도 없고 나쁜 것도 아니고, 젊었을 때는 죽음이라는 에너지가 삶의 희망이라는 것으로 옷을 입었을 뿐이고, 이제 나이가 먹으면서 그 옷이 점점 벗겨지는 것 뿐이에요. 그러면 이제 원래 알몸이 나오는 거야. 그럼 알몸이 뭐냐면 죽음에 대한 두려움. 그게 원래 알몸이야. 그 알몸이 보일 뿐인데 뭐 문제가 있어. 원래 이래 있는데, 원래.